우리 친구들 안녕. 목사님 우리 친구들 많이 보고 싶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이나 목사님을 안 보고 싶었는지 모르겠어요. 이번 주일부터 우리가 영상으로 좀 얼굴을 서로 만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해요. 또 코로나가 너무 이게 길게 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학교도 잘 가지 못하고 또 친구들도 잘 만나지 못해서 아마도 많이 갑갑하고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 어서 속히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고 학교 생활, 또 교회, 또 우리의 취미를 따라서 하고 싶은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앞으로 잘 해냈으면 좋겠어요. 어, 이번 주일부터 우리가 영상 예배를 이제 준비해서 잠시 영상으로 만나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보고 지난 팔 개월 동안 함께 나누지 못했던 이 말씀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한 걸음 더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또 학교 생활이나 모든 우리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삶을 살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도 있고 하지 못할 때도 있는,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꼭 어떤 일을 한다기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살다 보면 때론 바쁘거나 내 개인의 일들이, 어, 너무 바쁘고 힘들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 외부의 세력, 다시 말해서 외부의 세력이라고 하는 것은 좀 나쁜 말이긴 한데 악한 영이 우리로 하여금 교회를 나가지 못하게 이와 같은 질병을 퍼뜨리거나 아니면 주변의 어른들을 통해서 교회 가는 것을 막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없지 않아 있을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잠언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에요. 제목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잠시 나누겠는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 명령을 지켜, 지키면서 사는 것이 바로 우리 삶의 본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쁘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하고 싶은 일도 하지 못하고 시간의 여러, 여러 가지 제한을 통해서 선생님을 만나고 싶어도 교회를 가고 싶어도 학교를 가고 싶어도 또 어떤 오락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 신길동에 살면서 우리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알고 그런 신앙 고백과 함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잠언 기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가슴에 좀 담고 한번 깊이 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바로 법, 법이 뭔가 하면 우리가 그 하나님께 주신 그런 명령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하고 지켜 행하는 그런 이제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때로는 늦잠도 자고 싶고 또 주일날은 집에서 좀 푹 쉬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에 우리에게 다른 것은 다 잊어먹더라도 하나님의 법을 절대 잊어먹지 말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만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 것을 잠언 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잊지 말고 우리가 살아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의 많은 것들이 점점 우리로 하여금 많은 시간을 빼앗고 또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같은 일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이 깔려 있는지 이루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함께 나누면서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잘 관리하고 지켜내는 그런 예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잘 적용할 때에 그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내 가슴에 담아서 내 삶의 처지와 형편을 따라서 발걸음을 옮겨갈 때에 때로는 그것이 학원이든 또 태권도 도장이든 아니면 팡팡 놀이기구가 있는 그런 장소든 또 학교의 교실이든 아니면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리며 함께 드리면서 예배실에서 친교실에서 또 간식을 먹고 또 음식을 먹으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같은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그런 일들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동안 친구들을 자주 만나지 못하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지 못하고 하고 싶은 사람 하지도 못하고 이 무더운 여름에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고 또 마스크를 쓰지 아니하면 대중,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도 없는 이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꼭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계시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세 번째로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법을 잊지 말고 잊지 않고 하나님 뜻을 실천하는 그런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큰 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복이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살 때에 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하게 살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살 수도 있고 또 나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친구들 비록 지금은 헤어져서 자주 얼굴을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리고 그 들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그런 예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 한 친구도 빠짐이 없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귀한 복을 받고 사는 그런 아름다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번 주부터 첫 시작이기 때문에 짧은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을 함께 만나게 되지만 아무쪼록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교회를 더 깊이 생각하고 어서 속히 교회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빨리 코로나가 이제 물러가고 끝나서 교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 말씀을 꼭 가슴에 담고 앞으로 남은 시간들을 잘 살아가는 지혜로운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